안녕하세요. 온열치료 전문 아미랑의 김선만 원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항암과 고주파 동시치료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쉽고 재미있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저는 두 콤비라 그러는데요. 뭐 워낙 저희가 온열치료를 많이 하기 때문에 어 그리고 또 항암 환자들이 많이 오고 계십니다. 그래서 같이 병합치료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사십이 도까지 올리는 고주파 온열기기를 이용해서 제대로 된 방식으로 치료를 한다면 반드시 항암제와 시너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고주파 온열치료라는 무엇이냐? 고주파를 이용해서 열을 올리는 것이죠. 고주파를 통해서 우리 몸에 통전을 시키게 되면 열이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열이 올라가서 충분한 시간 동안 하게 되면 사십이 도까지 도달하는데요. 다행히도 정상 조직은 열에 좀 잘 견딥니다. 사십이 도 이상 안 넘어가도록 혈관을 확장해서 열을 뺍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십이 도 정도의 고정된 열을 유지하게 되고요. 어, 암 조직은 열에도 취약한 반면에 열을 갖다가 충분히 밖으로 배출을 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점 점점 열이 올라가게 되고 열의 상승으로 인해서 충분한 시간 동안 온열치료하게 되면 그 자체로 사멸 효과가 있고요. 또한 암 조직의 혈관들은 좀 열에 취약합니다. 그래서 일정 기간 지나면 혈관들이 파괴돼서 그 자체로도 암 조직이 괴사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열은 면역을 상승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례로 암세포에 특화된 엔케이세포, 즉 자연살해 세포는 열에 의해서 극적으로 그 활성도가 증가해서 암세포를 죽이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직접적인 암 살해 효과와 또는 면역을 올려서 간접적으로 암세포를 죽이는 두 가지 효과가 고주파 온열 치료의 기전 중에 중요한 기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항암제 많이 쓰는데요. 사실은 항암제가 정말로 암 조직을 다 제거할 수 있는지 또는 무슨 문제점이 있는지 익히 알고 계실 겁니다. 첫 번째, 항암제가 암을 죽이기 위해서는 암 조직 내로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불행히도 암 조직은 주변에 항암제가 들어가는 조건을 막는 그런 성질이 있습니다. 쉽게 문을 안 열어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암 조직으로 항암제가 잘 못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또 하나는 암 조직은 저산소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암제가 도달하더라도 또는 어떤 역할을 하더라도 거기서 암세포를 제대로 죽이기가 좀 어렵습니다. 즉 항암제의 내성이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그리고 항암제는 암세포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정상세포도 죽이게 되고 특히 무엇보다도 면역세포를, 우리의 군인인 면역세포를 죽이기 때문에 이것이 암을 이겨낸 건지 사이즈가 줄었더라도 아니면 그 착시현상으로 암세포만 죽은 것처럼 보이는 건지 아무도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암제의 그런 한계점은 반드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고주파 온열치료와 항암제를 같이 사용해야 됩니다.
고주파 온열 치료를 항암 치료와 같이 사용했을 때 어떤 시너지 효과가 날 것이냐. 첫 번째, 고주파 온열 치료를 하게 되면은 암세포 자체에 대한 디엔에이 손상을 줄 수도 있습니다. 충분한 열을 통해서 디엔에이뿐만이 아니라 단백 변성을 시켜서 암세포를 죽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암제로 인한 공격과 고주파 온열치료는 공격이 동시에 이루어지니까 어떻게 보면은 시너지가 그 자체로 난다고 볼 수 있고요. 또 항암제로 인해서 암 조직이 죽게 되면 암세포도 살기 위해서 다시 회복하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아, 다행히도 고주파 온열 치료가 이런 회복 능력을 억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그 항암제의 효과를 올릴 수 있고요. 아까 얘기했지만 항암제가 암 조직으로 들어가지 못하면 결국 우리 정상 조직만 공격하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암 조직이 열을 받으면 역시 마찬가지로 살기 위해서 조금이나마 미약하나마 혈관을 엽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혈액순환이 더 되는 것이죠. 되다 보니까 혈류를 타고 있던 남아있던 항암제들이 암 조직으로 들어가서 더 잘 죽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자체로 인해서 항암제가 암 조직으로 더 잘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작용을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동시 치료로 인해서 항암제와 온열치료는 다양한 시너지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어, 이와 관련된 해외 임상들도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특히 고주파 온열치료를 항암제와 했을 때 생존율에 연장이 있다는 여러 가지 논문들, 췌장암을 비롯해서 몇 가지 논문들이 나오고 있고요. 어, 최근에는 무엇보다도 이제 면역치료제 시장이 많이 확장되고 있습니다. 어, 면역치료제는 암이 우리 면역세포를 회피하는 그런 능력을 억제해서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죽이게 하는 그런 기전인데요. 일례로 키트루다라는 면역세포 치료제가 있습니다. 아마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이 시장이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 작년 한 해 키트루다가 전 세계에서 매출액이 사십이조에 도달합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죠. 그러다 보니까 이 시장을 보호하기 위한 제약사들의 열망이 있는데요. 아, 면역치료제는 이름은 그럴듯합니다. 근데 단점이 있습니다. 환자 중에 면역치료제가 듣는 환자가 일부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연구에 의하면 열 명 중에 한 명에서 두세 명 정도밖에 효과가 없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내성이 또 쉽게 생기는 경우들이 흔하고요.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것이 오히려 면역치료제를 써서 더 빨리 나빠지는 사람들이 열 명에 한 명꼴로 나타나더라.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큰 면역치료제 시장에서 뭔가 면역치료제의 효과를 도와주고 부작용을 좀 약하게 하려는 그런 노력들이 많이 이루어졌고요. 그 중에서 가장 강력한 후보 중에 하나가 바로 고주파 온열치료입니다. 아, 실제로 최근에 면역치료제와 고주파 온열치료를 같이 병합해서 좋은 결과를 얻었던 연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향후에도 더 많이 나올 것 같고요. 그 이유는 열을 통해서 그런 면역치료제의 효과가 훨씬 더 증폭됐다는 그런 이론적 배경과 실제적인 실험적 데이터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와 같이 고주파 온열 치료는 세포독성 항암제는 물론 최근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면역치료제와도 강력한 시너지를 나타내고 있고 나타낸다고 보고되고 있고 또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제 고주파 온열 치료가 정말 안전한 치료냐에 대한 의문점이 있을 텐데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온열치료를 하는 그 의사로서, 그리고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온열치료 기기를 갖고 있는 의사로서 제가 일 년에 뭐 수만 건의 그 온열치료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문제가 될 만한 문제점이 발견되지는 않았고요. 일부 약간의 가벼운 화상 내지는 뭐 따끔거림 정도 말고 지방 뭉침 이외에는 특별한 합병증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고주파 온열치료를 하지 못해야 될 경우들이 가끔 있습니다. 아주 금속 스텐트를 넣었을 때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요. 아, 사실은 최근에 그 스텐트를 넣는 분들이 많습니다. 뭐 심장에 대한 스텐트, 그 다음에 치료 중에 담관에 스텐트를 넣었다든지, 또는 소화관에 스텐트를 넣었다든지, 또는 수술을 했다든지, 수술이 또 클립이었다든지, 허리에 척추관 수술, 여러 가지 경우에 몸속에 그런 금속 물질이 들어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그런 경우에 이제 가능하냐고 많은 분들이 의문을 가지시는데요. 제가 거의 그것 때문에 문제가 있어서 치료를 못 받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그런 것들이 전도체 역할보다는 비전도체 역할을 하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그 외에 여러 가지 상황에서도 고주파 온열 치료가 절대적인 금기 사항은 지금 현재 뭐 임신 상태라면 그런 건 좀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 또는 경우에 따라서 어, 활동적인 어떤 심박동기를 달고 있는 그런 일부 환자를 제외하고는 일반적인 스텐트 정도 갖고서는 치료를 못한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고주파 온열 치료는 그 자체로도 어느 정도 치료 효과를 볼 수 있지만, 특히 항암제와 같이 적극적인 치료를 할 때 같이 시너지 있게 한다면 충분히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부작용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같이 하시기를 권합니다. 아, 보다 자세한 거는 아미랑에 오셔서 얘기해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결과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아미랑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누구랑? 아미랑!